세월에 장사 없다. 세월에 약도 없다. 주름, 주름, 주름. 이제 밤스틱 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눈가 주름에도, 입가 주름에도, 이마 주름에도, 목 주름에도 립스틱처럼 쓱쓱쓱 바르면 끝! 성분부터 확 다르다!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를 넣은 이든 주름 밤 스틱!
웃을 때마다 주름이 더 도드라지고 조금만 건조하면 쫙 당겨서 쪼글쪼글해질 것 같은 피부. 어디든 이렇게 보세요. 립스틱처럼 돌려서 눈가에도 쓱쓱, 입가에도 쓱쓱, 목주름에도 쓱쓱. 와, 손에 묻히지 않고요. 끈적임도 없고요. 성분까지 확 다른 밤스틱. 1+1에 눈가 주위 집중 케어를 위한 대용량 아이크림까지. 와, 믿기지 않는 파격가에 다 드립니다.
성분 고가의 원료로 중무장했습니다. 식약처 고시 감초뿌리 추출물로 하얗게 미백 기능성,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로 탱글탱글한 피부, 시어버터 호바시 오일 등으로 빛나는 물광 피부 완성. 미모의 종착역은 팽팽한 피부, 주름 없는 피부로, 잡티 없는 피부로 관리하면 달라진다. 언제 어디서나 눈가 주름에도, 입가 주름에도, 이마 주름에도, 목 주름에도 립스틱처럼 쓱쓱쓱 바르면 끝! 성분부터 확 다르다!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를 넣은 이든 주름 밤 스틱!
주름 밤스틱 절대 아무거나 선택하지 마세요. 아는 분들은 다 아시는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 함유. 그런데도 가격 1+1 두 세트만 아닙니다. 시중가 36,000원 상당, 주름 미백 대용량 아이크림까지. 눈가 주름은 더 집중 케어해보세요. 이 모두가 29,900원. 빨리 선택하세요.
손에 묻거나 끈적임 NO! 언제 어디서나 주름 밤 스틱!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로 더욱 촉촉 팽팽!
립스틱처럼 쓱쓱 주름 미백을 한 번에 관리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주름 크림, 미백 크림, 보습, 영양, 광택 5가지를 단 하나로 다!
펩타이드가 들어간 밤스틱은 처음이에요. 효과도 좋고 마음에 쏙 들어요.
이런 성분에 이런 가격은 못 봤다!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 함유 5g, 10g 모두 아닙니다. 초대용량 12g. 이든 주름 밤 스틱 1+1. 여기 시중가 36,000원, 눈가 주름 케어를 위한 미백주름 아이크림 대용량 한 통 더 1+1+1 총 3세트 몽땅 다 29,900원. 잠깐! 2세트 구매 고객 보너스 혜택. 본품 4세트에 본품 1세트를 더 무조건 100% 공짜로 증정. 대용량 아이크림 더해 6세트를 다 가져가시는 기회. 비교 불가. 수입산 용기 아닌 100% 국내산. 자주 여닫아도 빠짐없이 탄탄하게. 믿을 수 있는 CGMP 획득 기업. 우수 화장품 제조 품질 관리 기준 ISO 22716 획득, 비건 인증 획득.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끈적끈적 바르기 힘든 주름크림 NO! 립스틱처럼 쓱 바르는 초간편 밤스틱. 집에서도 일하면서 외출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주름 관리, 미백 관리, 가방에 쏙 휴대도 간편. 주름과의 전쟁, 잡티와의 전쟁, 이젠 벗어버리세요. 절대 아무 원료나 쓰지 않았습니다. 식약처 고시 감초뿌리 추출물로 하얗게 미백 기능성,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로 탱글탱글한 피부, 시어버터 호바시 오일 등으로 빛나는 물광 피부 완성. 언제 어디서나 눈가 주름에도 입가 주름에도 이마 주름에도 목 주름에도 립스틱처럼 쓱쓱쓱 바르면 끝!
성분부터 확 다르다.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를 넣은 이든 주름 밤 스틱.
피부가 건조하고 주름도 많아서 수시로 덧발라야 하는데 립스틱처럼 돌려서 바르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작은 5g, 10g이 아닌 초대 용량 12g. 하나도 아니고 1+1 두 세트. 거기다 36,000원 상당 미백 주름 아이크림 하나 더. 무려 세 세트가 29,900원. 와, 정말 기적적입니다. 빨리 구매하세요.
펩타이드가 들어간 밤스틱은 처음이에요. 효과도 좋고 마음에 쏙 들어요.
이런 성분에 이런 가격은 못 봤다. 보툴리늄 폴리펩타이드 함유 초대용량 12g 이든 주름 밤 스틱 1+1. 여기에 시중가 36,000원 눈가 주름 케어를 위한 미백주름 아이크림 대용량 한 통 더 1+1+1 총 3세트 몽땅 다 29,900원. 잠깐, 2세트 구매 고객 보너스 혜택. 본품 4세트 본품 1세트를 더 무조건 100% 공짜로 증정. 대용량 아이크림 더해 6세트를 다 가져가시는 기회. 비교 불가. 수입산 용기 아닌 100% 국내산. 자주 여닫아도 빠짐없이 탄탄하게. 믿을 수 있는 CGMP 획득 기업. 우수 화장품 제조 품질 관리 기준 ISO 22716 획득, 비건 인증 획득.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